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프리미엄 신령도끼 멤버십 안내와 함께 1165회 추천 번호를 공개해 드릴게요. 1164회에서 추천드렸던 번호는 18, 23, 25, 38, 39 이렇게 5수가 적중하면서 조합에서도 작은 당첨이 있었지요. 1165회 첫 번째 추천 번호입니다. 16, 17, 19, 24, 32, 36. 두 번째 8, 12, 27, 32, 43, 44. 세 번째 5, 10, 28, 29, 37, 40. 프리미엄 신령도끼 멤버십은 다양한 개인별 요소들을 분석하여 회원님의 재물운과 상생을 이루고 기수와 응합하는 번호를 추출하게 됩니다. 사람의 팔자 안에는 음양오행의 이치에 따라서 자신의 운수와 기운에 응합하는 숫자들이 반드시 있답니다. 그 7가지 요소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생년, 월, 일, 시입니다. 이는 회원님의 수의 복을 알아보기 위함이며 수의 복이란 하늘이 내렸다 하여 세 가지 천운 중에 하나입니다. 부의 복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서 재물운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태어난 해와 시간에 따라 나와 상생을 이루는 숫자는 따로 있는 것이지요. 두 번째와 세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체형과 성별입니다. 사람에게 흐르는 기의 파동은 체형과 성별 그리고 나이에 따라 모두 다르게 나타납니다. 체형을 변화시켜 기의 흐름을 바꾸어주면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기도 한답니다. 거주지, 직업과 함께 기운의 흐름을 능동적으로 바꿀 수 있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나와 조화를 이루는 숫자와 재물을 발현시키는데 영향력을 행사하여 나의 체형과 성별에 따라서 응합이 맞는 숫자들이 있는 것이지요. 네 번째는 성격입니다. 이는 세 가지 천운 중에 하나인 귀의 복을 살펴보기 위함이며 귀의 복이란 누구나 귀한 대접을 받고 공경과 사랑받기를 원하는 인간의 기본적인 소망이지요. 하지만 이마저도 천운에 속하니 마음먹은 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복입니다. 또한 성격은 한 사람의 인성을 형성하여 인간관계에 지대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직업에도 영향을 주고 생활 패턴도 성격에 따라 모두 다르답니다.
당연히 귀의 복에 영향을 주며 그에 따라 조화를 이루는 숫자들이 따로 있게 되며 그 숫자들에 따라서 재물운이 들고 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직업입니다. 직업은 부의 복을 살펴보기 위함이며 주로 어떤 것을 다루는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물이나 불을 다루는 사람과 사람 또는 재물을 다루는 사람의 기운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숫자들도 달라지며 또한 어떤 것을 다루느냐는 재물이 내 곳간에 쌓이게 하는지 아니면 밑빠진 독에 물처럼 빠져나가기만 하는지를 판가름하는 잣대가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 또한 회원님의 부의 복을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땅이 가진 기운은 지운이라 하여 형세와 위치에 따라서 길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길지는 명당이라 불리며 복과 재물운을 가져다 줍니다. 부의 복은 천운 중에서도 으뜸이라 할 수 있으며 현세에 와서도 그 의미의 중요성을 두고 의견이 갈리지 않습니다. 조승우가 주연을 맡았던 명당이라는 영화에서도 땅의 지운이 얼만큼 중요한지를 잘 보여준답니다. 따라서 내가 살고 있는 곳의 지세에 따른 지운은 나와 응합을 이루는 숫자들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주게 되며 지역에 따라서 같은 사람이라도 막힘없이 통하는 숫자를 일컫는 상통수와 서로 부딪혀 맞서는 숫자인 상충의 숫자가 달라지게 됩니다. 또한 땅의 지운과 나의 기운이 상생의 관계에 있지 못하고 상극하게 되면 병을 얻거나 재산을 탕진하는 등의 액운이 따르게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요소는 바로 배우자입니다. 배우자는 수의 복과 귀의 복은 물론 부의 복까지 하늘이 내린 세 가지 천운에 모두 관여하게 됩니다. 반려자는 나와 가장 많은 에너지를 교합한 사람으로서 상대의 기운으로 인해 나의 재물운에 그 어떤 요소보다 가장 강한 영향력이 행사됩니다. 배우자가 가진 기수의 영향으로 나와 조화를 이루는 숫자는 확연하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7가지의 요소들로 분석된 번호의 조합들은 1년간 크고 작은 행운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로또에 있어서도 자동으로 뽑거나 대충 생각나는 번호들의 조합보다 당연히 높은 당첨률을 보이겠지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이 프리미엄 신령도끼 멤버십입니다. 이렇게 분석된 프리미엄 20조합의 번호에는 1년간 회원님 기수의 모든 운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고정조합이라고 하며 1년간 빠짐없이 구매를 권장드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엄 신령도끼 멤버십의 안내를 도와드렸는데요. 충분한 이해가 되셨길 바랍니다.
다른 문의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담 카톡 링크가 있어요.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담당 상담원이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네 번째 추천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4, 20, 29, 32, 36, 44. 마지막 추천 번호입니다. 3, 19, 22, 30, 40, 45. 감사합니다.